아르카나 감. 한 판당 인장 얼마나 주나요? 열 개씩 주던데요? 어, 열 개씩 주던데? 아, 이기면 열다섯 개, 지면 열 개다. 어, 이, 이기면 열다섯 개고요. 지면은 열 개씩 주네. 그래서 백오십 개까지, 백오십 개까지 받을 수 있어요. 백오십 개까지. 주간, 주간인 것 같은데? 주간에 백오십 개 받을 수 있던 것 같은데, 인장? 우와, 이거 네 명이나 여기? 아, 나 망했다. 스태미나 없다. 아, 나 스태미나 없다. 아, 아니, 스태미나 관리 잘해야 되겠네, 이거. 저 잡아야 돼, 저 잡아야 돼. 아, 망했다, 이거. 발린다, 우리. 야, 전멸이다, 우리 이거. 일단 저쪽도 전멸이고요. 막사막하다. 일단 여기 좀 기다려주세요. 회복 좀 할게. 일단 회복 좀 하고. 저기 네 명 다 있네. 일단 저기 한 명 계속 있어주세요. 점수 따야 되니까. 일단 나는 합류. 아, 좆됐다. 아, 와, 이거 뭐해? 아까 집에 왜 이렇게 개피가 된 거지? 와, 개 두들겨 맞았는데 방금?
아, 잡아야 되는데 저거 도망갔네. 와씨, 뭐 다골빵이냐 얘. 아, 큰일났다. 아, 뭉쳐서 다니는데 쟤네들은. 네 반 잡아야 돼. 네 반 잡아야 돼. 네 반. 나이스 컷. 어디서 까불어. 아, 저기도 도와줘야겠다. 본라인 내가 갔다 옴. 아, 뭐 공격을 못해. 나이스 컷. 나이스. 와씨, 위험할 뻔했다 방금. 야, 이거 무슨, 이거 약간 좀 어이가 없는 게 평타 모션이 존나 빠른 애들이 때리면은 내가 때리지도 못하고 계속 쳐맞다가 죽어요. <laughs> 진짜 야, 이 게임이냐 이게. <laughs> 진짜. 아니, 경직 모션이 어느 정도 있어줘야 되잖아. 야씨, 공격 속도가 하염없이 느린 애들은 맞다가 죽을 것 같은데. 존나 웃긴데. 이거 웃긴 게임이네 약간. 잠깐 이거 보자. 한 라인에 십 초 동안 있으면은, 라인을 점령하고 있으면 한 번당 승점을 일 점씩 획득한다. 아. 오, 근데 이거 인장 모으기 굉장히 좀 저건데? 예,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근데 그게 안 돼, 그게 안 되거든요. 사실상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끼리 하다 보면. 야, 이런 게 다 있네. 시즌 보상이. <clears throat> 지금 인장 몇 개 모았지, 그래서? 와, 벌써 이백오십구, 이백구십오 개 모았어? 오.
아, 근데 나는 똥패치인데도 재밌는 것 같은데? 난 오히려 똥, 똥맛이 좀 있는 것 같아. 아니, 난, 난 일단 재밌는데? 일단은 재밌긴 재밌어요, 이거. 근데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좀 이왕에 할 거면 재밌게 해야 되잖아. 근데 막 좀 뭐랄까요? 약간 너무 팀은 존만 게임인 것 같아. 너무 팀은 존만 게임이야. 상대 팀들은 다 존나 잘해. 아, 근데 우리 팀도 잘하긴 잘하더라. 잘하는 사람들을 약간 몇 번 봤다, 나도. 저기 저기 사코스트 갖고 있던 사람이 진짜 잘, 잘했더라. 세 명, 혼자, 혼자서 세 명을 상대하던데? 어, 그거 보고 좀 놀랬어. 아까 사코스트 갖고 있는 사람 진짜 잘, 되게 잘했는데, 우리 팀. 이거 맵도 보면서 잘해야 돼요, 이거. 이거 몰려다니는 애들이 이득이야, 진짜. 저 사코스트끼리 사, 아, 못, 못 갔다, 이거. 아, 이거 왜 평타 모션이 경직을 당하냐고. 저거 너무 느린데? 와, 저거 왜 이렇게, 뭐 이렇게 미쳐 날뛰어, 지금 저, 저 사람? 컷. 아, 네. <laughs> 안 돼, 얘네 잡고 죽자. 얘네 잡고, 아, 쟤네 잡고 죽자. 아, 쟤 너무 짜증나. 아, 이게 진짜 존나 날뛰네. 얘 누구야, 아까 서큐버스킨이었냐? 와, 근데 저 아까 브리지트도 되게 잘하더라. 존나 무슨 스태미나가 뭐 이렇게 많아. 겁나 겁나 도망다니던데?
오, 뭐야? 아씨, 나 원투킬 당했다. 쟤 뒤에서 옆에서 필살기 쓰고 있었구나. 브리스트네 저거. 나 저 브리스트만 쫓아간다. 나쁜 자식. 서큐버스 퀸 컷. 브리스트 컷. 브리스트 컷. 브리스트 컷. 나이스. 아, 재밌네. <laughs> 재밌네, 재밌네. 야, 이게 아르카나랑 내가 난 딱 내 주 캐릭터를 정했습니다. 일단은 이 코스트에서는 서큐버스 퀸이 제일 좋은 것 같고, 저한테는 맞는 것 같고, 삼 코스트는 아르카나가 좋은 것 같아. 그리고 사 코스트는 약간 호불호야. 클레르도 마음에 들고 네반도 마음에 드는데 일단은 저는 클레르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이제 제 주력 캐릭터입니다. 이 코스트는 서큐버스 퀸이고, 이 코스트는 서큐버스 퀸이고, 그 다음 삼 코스트는 아르카나고, 내, 내 사 코스트가 저겁니다. 나 아르카나 해야지. 아, 클레르도 마음에 드는데? 네반 클레르? 아이씨, 이번엔 좀 딴 거 할까? 이 코스트? 레지나? 레지나도 해볼까? 응? 야, 그러면 내가, 내가, 내가 이거 하지. 내가 아르카나 하지. 오케이. 자, 양보해줘가지고. <clears throat> 오늘 어, 약간 재밌는데? 마영전에 또 다른, 마영전 안에 있는 또 다른 게임인데? <laughs> 야, 야, 시간 가는지 모르고 하고 있는데, 여러분들? 큰일 났는데? 야, 이거 시간 가는지 모르고 하는데? 뭐지? 이 똥맛 게임이지만 뭔가 이 똥맛 게임의 병맛 게임에 또 다른 매력이 있는데?
<laughs> 야, 위에, 위에 아무도 안 가. <laughs> 위에 아무도 안 가. 일단 컷. 두 명 컷. 위로 간다. 아, 아깝다 이거. 와, 저 회복하는 거 봐라. 오케이, 거기서 열심히 회복해. 우린 승점 따고 있을게. 일로와. 너 사 점이잖아. 일로와. 일로와. 사 점이잖아 너. 컷. 오케이, 사 점이 거기 갔고 삼 점 왔다. 삼 점 대 삼 점. 맞짱 싸움 간다잇! 오, 무빙 좋은데. 어씨, 사 코스트야, 삼 코스트야? 안돼, 내가 빠져야 돼. 오케이, 네 반 왔고 고! 컷! 삼 코스트 컷. 네 반 빠져야 돼요. 네 반, 네 반. 자, 네 반이 죽으면 안돼. 네 반 회복. 내가 점령하고 있을게. 삼, 삼 왔다. 삼 코스트 왔다. 오케이, 두 명 잡고 한 번 죽었어. 나쁘지 않아. 일단 두 명 잡고, 일단 삼, 사 코스트가 탑라인에 있네. 아, 이 코스트 가면 안 되는데. <laughs> 야, 빨리 도와줘야겠다. 오케이, 컷. 아, 뭐야, 씨, 존나 세네. 아, 근데 스킬 쓰는 도중에 때려버리니까 답이 없네. 아이고, 일 코스트 힘이 없어. 일단 컷. 아, 이십육 대 이십육인데? 일단 내가, 아씨.
일단 일 코스트는 빠르게 컷. <laughs> 자, 일 코스트 빠르게 컷. 얘 잡으면 이겨. 얘 잡으면 끝나. 얘 잡으면 끝나. 얘 잡으면 끝난다고. 얘 잡으면 끝나. 컷! 나이스! 야, 됐다, 됐다. 이제 좀 이긴다. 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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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제 좀 팀운이 살아나는 것 같구만. 이제 좀 팀운이 살아나는 것 같구만. 재밌네. <clears throat> 안 뺏긴다, 이번에. 절대 안 뺏긴다. 아르카나 오지 마세요. 삼 코 오지마. 삼 코 내 거야. 삼 코 빼고 와. 딴 거 가. 딴 거 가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자, 아르카나 갑니다. 내 주력, 내 주력 캐릭 갑니다. 아르카나. 내가 캐리 간다. <clears throat> 아르카나. 오, 잠깐만, 뭔 얘기지 이거? 일단 컷. 일단 컷. 아이고, 뭐야, 내가, 내가 컷이 아니네. 컷. 아하하하하. 이거지. 어, 걔 전망. 저 뭐야, 저 일인들. 저 일인들 뭐야. 오자마자 죽었네. 어, 큰일났다. 이거 이코 발리겠는데? 오, 저분 잘해. 더블 킬이야. 간다. 어디 튀어, 일로와. 어디, 쫄아가지고, 씨. 응, 내가 먹을게.
아, 나도 가야 되겠는데, 저기. 나 가야 되는데, 저거. 저, 여기는 일 코가 있어줘야 돼. 일 코가. 삼 코랑 사 코가 가서 싸워줘야 돼. 나 컷. 컷. 트리플 킬. 씨벨. 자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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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자, 일 코가 top라인 가줘야 되는데. 사 코가 나갔네. 아, 저 사 코가 가면 안 되는데. 레벨 수 있는데, 여기. 야, 사 코가 내려가줘라. 야, 내 거 스킬 씹었네? 실한가? 아씨, 개망했다. 이거 사코가 잘해줘야 돼. 사코, 사코. 네 반인데, 사코. 아, 이거 안 되는데, 삼 대 일이면? 야, 죽으면 안 돼! 오, 오, 사코가 죽으면 게임 끝난다, 이거. 오케이, 일단 컷. 한 명, 한 명, 한 명! 나이스 컷! 얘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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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! 나이스! 나이스, 이거지. 야, 여러분들 보셨습니까? 칠 킬? 아, 이거지. 이게 주력 캐릭터의 힘이지. 아, 지렸다. 칠 킬 이 데스. 이거지. 이게, 이게 캐리지. <clears throat> 아르카나 밴 좀. 아, 근데 진짜 아르카나가 세요. 아르카나가 세긴 세. 확실히. 아르카나가, 어, 아르카나가 좀 오피챔이긴 하다. 보니까. 아르카나가 오피챔이긴 해. 자, 일단은 오늘 하루는 다 끝났습니다.